유하, 청춘사거리 지훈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매운탕 끓이기인데요. 저희 피디님 중에 한 분이 자취를 오래 하셔서 요리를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저는 요리를 잘 못하기 때문에 재료를 구해서 한 시까지 집에 와라. 그냥 식상하게 재료를 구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낚시를 해서 고기를 잡아갈까 하다가 배낚시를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살면서 처음 배를 타기도 하고 배낚시를 하는데 지금 너무 떨, 떨려가지고 잠도 제대로 못 잤거든요. 배멀미하면 어떡하죠? 안 하겠죠? 안 할 거라 믿습니다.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할 건데 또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못 잡으면 또 농수산물 시장 가야 되거든요. 큰일 났다. 바로 배 타는 곳으로 이동해서 만나봐요. 뿅!
Come follow me to a secret place where only the moon can see. Beyond the shores, there is something more just waiting for you and me. I see that you're yearning for something more. I feel the waves around me shaking me to my core. I can give to you everything you need. We can live on the water. Oh, there's something right about tonight. Oh, I come alive inside your eyes.
어이구야. 여기가 이제 남척 해변시장인데 제가 배를 타고까지 낚시를 했는데 망상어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그래서 물고기를 사서 매운탕을 끓일 수 있도록 재료를 빠르게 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려볼게요.
네, 이제 물고기를 샀으니까 매운탕 재료를 사러 마트로 빨리 갔다가 매운탕 바로 끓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근데 대파 한 단에 천칠백 원인데요. 이거 이천 원이던데.
어? 어디?
시장에서 다 장을 보고 제가 잡은 물고기를 들고 저희 피디님 집에 왔습니다. 조금 이따 봬요.
제가 잠깐 졸았는데요. 이렇게 잠깐 졸고 나니까 음식이 다 완성이 돼 있더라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우럭 회부터 초장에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역시 회는 우럭이랑 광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피디님이 열심히 끓인 이 매운탕을 한번 먹어볼까요? 아, 근데 오늘 아침부터 이제 준비하고 낚시 갔는데 감성돔을 한 마리도 못 잡아가지고
음. 음.
옆에 사람이 이제 한 삼십에서 사십 되는 거 한 세 마리 잡았거든요. 오늘 총 여섯 명 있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저도 잡았어야 되는데.
근데 다섯 명 다 못 잡았다며.
네, 맞아요.
그나마 위안이 돼야지, 그걸로.
그래도 이제 낚시란 이제 항상 나 혼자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잘 돼야 좋은.
음.
아, 그리고 제가 멀미약을 안 챙겨갔는데 멀미를 안 할 줄 알았는데 엄청 어지럽더라고요.
배 처음 타는 거야.
네. 제가 살면서 비행기랑 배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 타봤거든요.
음. 처음 타면 많이 힘들 수 있지. 나 어릴 때 할머니랑 같이 막 놀러 다니면서 배 타고 그랬었는데.
그 할머니 배 타면은 그 할머니 배가 많이 아프지 않을까요?
그때는 배를 먹으면 좀 낫지 않을까.
그 배는 통통배인가요? 배멀미하면 어떡하죠? 근데 저희 둘 다 다 먹으면 이제 뭐예요?
낮잠이라도 잘까? 진짜 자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와, 진짜 잘 돼요.